안녕하세요. 얼치기 벌치기입니다. 아, 잠깐 제 봉장 잠깐 살짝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제 토종벌 농장이고요. 아, 오늘은 오전에 바람도 많이 불고 비가 제법 내렸어요. 그래서 딱히 할 일도 없고, 어, 시청자 여러분들께 어, 팁 하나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허접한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요즘 산벌들을 많이 밟잖아요. 네, 설통 설치하고 많이 설통 만들고 뭐 설치하고 장소 찾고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뭐 영상이 올라와 있으니까, 저는 그러면은 설통을 좋은 자리 좋은 설통을 놔도 벌이 없으면 확률이 없잖아요. 들어올 확률이. 벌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우선은. 그래서 그러면 그 주변에 벌이 있는지를 어떻게 확인하느냐, 그걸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선 아, 쓸만한 장소를 찾았으면 그 주변의 안전지대에서 어, 이렇게, 이게 지금 작년에 끌뜨고 나온 찌꺼미거든요. 찌개미. 이거를 안전지대에 가가지고 이게 물에다 섞어서 물하고 이렇게 혼합을 해서 열을 가해요. 열을 열을 가하면은 이게 향이 엄청 강해요. 양봉하고는 틀려요. 토종꿀, 토종벌꿀 찌개미는, 찌개미는 열을 가하면 상당히 향이 셉니다. 그래서 이 향을 맡고 주변에 있는 벌들이 모여들어요. 그러면은 그 주변에 일단 뭐 벌이 자생하고 있다는 걸 확인한 거잖아요. 어, 이렇게 확인한 다음에 설통을 설치를 하면 그만큼 뭐 입주할 확률이 높겠지요. 그런데 이렇게 했는데도 벌이 안 온다. 그러면 그 설통을 놔봤자 벌이 <laughs> 들어올 확률은 그만큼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꿀팁을 하나 드리는 겁니다. 하여튼 이건 제 방법이에요. 다른 분들도 이렇게 하시는 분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거의 뭐 백 퍼센트 들어옵니다. 생자리를 확보해도 당해년도에 거의 백 퍼센트 벌을 받아요.
여러분도 시간 날 때, 그러니까 이 여름철에 이런 때도 괜찮아요. 그냥 운동 삼아서 배낭 하나 메고 임도 같은 데 살살 걸어 다니다가 좋은 자리가 있다 싶으면 그래서 확보를 해놨다가 다음에 이런 봄에 설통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한번 따라 해보세요. 감사합니다.